사람은 이렇게 알게 모르게 누군가를 좀 따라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람에게 그래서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 뉴런은 사람이 보는 것을 따라하게 만드는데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 신경과 뉴런은 사람에게 가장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 이 학습을 하게 만드는 그런 신경이기 때문인데요. 아기가 태어나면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와 같은 상태인데 이 백지와 같은 상태에서 주변에서 보는 것을 통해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것을 조금씩 따라하는 것을 통해 조금씩 학습하게 됩니다. 아기가 이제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면 입을 벌려야 하고 또 씹는 운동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저희 아이가 딱 이유식을 먹는데 제가 보면서 아, 부모가 어떻게 하나 제가 어떻게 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기는 이게 태어나서 이유식을 처음 먹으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고 먹어야 되는데 주니까 먹기는 하는데 이게 뭔지 모르는데 모르는 상태로 먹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모가 옆에서 먹으라고 어떻게 합니까? 주면서 아 해봐 하죠. 아 합니다. 그러면 아기가 보고 아 입을 벌리죠. 그리고 먹여주면 이걸 씹는 건지 뭔지 모르는데 또 집에 옆에서 얌얌얌얌 씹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기는 아 이게 씹어야 되는 거구나, 거울 뉴런이 있으니까 부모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막 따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씹는 연습, 먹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게 그냥 아기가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아기 우리 몸 안에 있는, 우리 신경 안에 있는 거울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이것을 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이 거울 뉴런이 작용하는 또 다른 예가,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거나 또 다른 나라를 가게 되면 제일 힘든 부분이 음식이라고 생각하시죠. 사실 음식이 아니죠. 해외에 동떨어서 딱 혼자 도착하면 제일 힘든 게 뭐냐? 언어가 가장 힘듭니다. 네, 생면부지 처음 가본 나라에서 말도 통하지 않는 나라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도착하게 되는데, 저의 선교 경험에서 또 도착한 첫날 이렇게 처음 현지인을 만났는데 이 배운 거라고는 인사밖에 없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정도 이렇게 인사를 하고, 다다음 날인가 이렇게 이제 물건을 살 일이 있어서 주변에 선교사님 부탁해서 슈퍼마켓을 갔습니다. 그때 필요했던 게 치약이었는데 제가 조금 더 지혜로웠다면 이렇게 치약 사진을 준비해서 가서 이거 주세요라고 했을 텐데 참 지혜롭지 못했던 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말도 모르면서 가서 이제 영어만 아니까 영어로 이렇게 toothpaste를 달라고 이렇게 치약을 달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근데 그 나라가 하필 스페인어를 쓰네요. <laughs> 이 사람들이 영어의 영자도 모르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나 어떻게 이걸 사지?
<laughs> 근데 어떻게 어떻게 막 이 닦는 표현을 하고 이거 달라고 이거 필요하다고 막 바디랭귀지를 쓰니까 그때서야 알아듣고 주더라고요. 이래서 말을 빨리 배워야 된다. 그때부터 필요한 단어들을 막 열심히 외워서 이제 돌아올 때쯤에는 사람들과 대화는 자유롭게 되지 않더라도 슈퍼마켓에 가서 물건을 살 정도는, 내가 필요한 것을 사고 계산할 정도는 돼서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이 통하지 않아도 이제 물건을 샀다는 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샀을까요? 네, 바디랭귀지 이렇게 치약이 필요하니까 이 닦는 모습을 하면서 이거 이렇게 짜는 모습을 하면서 보여주니까 이러 따라하면서 깨달아서 주고, 이 사람이 따라하는 거죠. 따라하면서 이게 이 사람이 이게 필요하구나 하고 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물건을 살 때 바디랭귀지를 하고 또 따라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거울 훈련이 있다, 사람을 따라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하면서 배우게 되고 따라하면서 똑같이 하면서 이제 나중에는 똑같이 하는 것을 넘어서 창조적인 능력을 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이 따라하는 마음이 있고 따라하면서 이 사람과 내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또 모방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모방을 통해서 배우고 모방을 넘어서 이제 그 다음은 자립의 단계, 성장의 단계로 이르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 우리가 뭐 알고 신앙생활 했겠습니까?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신앙생활, 예수님의 예자도 모르는 사람을 이제 딱 앉혀놓으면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바로 앉자마자 막 우리가 주여 주여 세 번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듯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찬송을 막 유창하게 부를 수 있을까요? 이 성경 말씀을 제대로 막 읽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처음 한 번도 교회 다녀본 적이 없는 사람이 처음 교회에 나오면 모든 문화가, 모든 생활이 어색하기 그지 없습니다. 왜냐? 단 한 번도 생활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 교회에 나오면 모든 것이 어색하고 낯설기만 합니다. 그런 어색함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내 주변의 사람들, 나를 인도하는 사람, 또 내 주변에서 나와 함께 만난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하나하나 배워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지? 아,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를 하는구나 라고 배웁니다. 또 나눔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삶을 나누는지 처음에는 듣다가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배워서 합니다. 또 어떤 말씀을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하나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배우면서 누구의 모습을 닮아 있을까요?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를 인도한 사람. 나를 인도한 사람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똑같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참 한 사람을 전도해봐서 같은 모습, 또 같은 모습, 같은 모습이 점점 만들어지면 비슷한 신앙의 색깔이 있는 사람들끼리 하나의 공동체나 그룹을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혼자 나와서 옆에 사람을 보고 배우지만 옆에 사람을 보고 배우면서 이후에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처음 교회를 세워갈 때도 이런 모습과 비슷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직업이 뭐였습니까? 네, 갈릴리 바다에서 낚시하던 어부였고, 문에서 세금을 받던 세리였고, 어떤 사람은 또 열심 당원으로서 막 열심 있게 유대교를 신봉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12명을 예수님이 모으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처음에 제대로 신앙생활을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뭘 배웠겠습니까? 뭘 알고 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3년간 이렇게 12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죠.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의 사역도 보게 하시고, 또 예수님이 나누어 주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도 듣게 하시고, 또 예수님 이것을 좀 들었다 싶으면 나가서 전도도 해봐라 라고 능력도 주셔서 전도도 하게 해보시고 하면서 하나하나 훈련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12명의 제자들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튼튼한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운 것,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삶의 모습, 모양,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많이 배웠던 것이 무엇일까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았더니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또 서로 용납함, 이런 것들을 배워갔습니다. 반대로 죄와 악에 대해서는 거절하고 멀리하는 것도 배웠다고 할 수 있죠. 교회 공동체의 시작에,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시작에는 서로에 대한 겸손과 온유가 있고 오래 참음과 사랑과 용납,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서로 유무상통했다, 서로 가진 것을 나누어 주었다, 없는 형편 속에서도 서로 나누고 베풀고 또한 서로 헌신하며 공동체를 세워갔다라고 말해 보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배웠고 그 삶의 모범대로 또 교회 공동체를 처음 세워가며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며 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이 모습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 구별되는 힘은 단지 제자들에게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 공동체로 성장하고 발전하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의 경험을 하고 예배 공동체를 이루어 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시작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며 배운 모범이 있고 이후에 제자들을 보고 배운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으며 그렇게 교회 공동체는 먼저 된 자를 보고 배우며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졌습니다. 우리의 신앙 공동체, 우리가 만들어가는 공동체도 서로를 보면서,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배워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시간을 가지다가 점점 성장하여 자신의 색깔을 가지게 되고 다양한 색깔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성장하고 자기만의 색깔을 가장 찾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처음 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 교회의 모습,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처음 세워진 교회의 모습을 닮아가고 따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회로 성장하며 자신의 색깔을 찾아가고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을 찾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공동체가 세워지고 어떤 단체가 만들어지고 그 방향성을 찾아갈 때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각자의 생각이 다릅니다. 그 다른 생각들을 하나로 모으고 하나로 만들어 갈 때 서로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또한 자기가 양보할 것은 양보하고 자기가 주장할 것은 주장하면서 타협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일을 해가는 공동체가 사실은 아니죠. 교회 공동체는 지도자의 색깔, 리더의 생각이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각도 아니고 지도자, 리더의 생각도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주인 되시고 교회 공동체의 인도자 되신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준비하고 결정하고 나아갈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그 일들이 준비하고 나가다가 막힐 때 또 무엇을 하겠습니까? 바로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하면서 그 뜻을 구하면서 교회 공동체가 나아갈 길을 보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를 세워주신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마음을 알고 또 교회 공동체가 생활할 때 처음 부르심, 처음 배움의 순간을 기억하며 부르심에 합당하게 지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처음 세워주신 모습을 배우고 또 그대로 살아가는 것인 줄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을 지키기 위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모습을 기억하고 배우고 그대로 살아내는 것, 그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의 환경과 정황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을 참 어렵게 하는 것을 봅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세상의 수많은 유혹에서 흔들리지 않겠다는 결단을 해야 하고 또 그 삶을 지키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을 지키기 위해서, 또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뜻을 지키기 위해서 나 혼자만 애써서는 가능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해야 합니다. 전도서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혼자서는 이 세상을 감당하기 힘듭니다. 두 사람이 있으면 어찌어찌 맞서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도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공동체가 세 사람 이상이 함께 모여 이 뜻을 우리가 지켜가겠습니다, 이 뜻을 우리가 이루어 가겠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함께 간다면 힘들고 어렵지만 그 믿음의 걸음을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교회 입구에 있는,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교회 입구에 있는 교회의 약사라고 하나요? 교회 소개된 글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처음 모습이 어땠을까? 처음 세워질 때 누구를 통해 세워졌고 또 처음 모습은 어땠을까라는 걸 궁금해서 좀 찾아보았습니다. 그 중에 마음에 와닿았던 내용은 우리 교회는 창립 초기부터 성경 구락부를 운영했다라는 거였습니다. 이 성경 구락부가, 저는 이게 신학 공부하면서 성경 구락부라고 해서 공부하는 건가? 라고 해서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성경 구락부는 이렇게 배움이 없는 사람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고 배움의 기회를 주면서 그와 더불어서 성경을 통해 이 사람에게 믿음을 전해주는 공부방이었다라는 그런 걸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었는데, 이 성경 구락부는 배움이 없는 사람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함과 동시에 성경 공부를 하며 신앙의 훈련을 하는 공부방, 그러니까 고산교회는 창립 초기부터 세워졌을 때부터 성경 구락부를 운영하면서 이 고산 지역에 배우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공부의 기회를 제공하고 또 그 공부의 기회를 제공함과 더불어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신앙의 훈련도 함께하던 공동체였다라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었다는 거죠. 성경 구락부를 하고 또 거리 전도를 하며 지역을 섬기는 일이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교회의 첫 모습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마음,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사랑과 용납이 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교회에게 맡기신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성경은 그 일에, 그 맡은 일에 하나 되게 하신 것, 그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동체를 만들어 주실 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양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공동체인 것 같지만 그 중심에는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의 생활을 보고 배우고 주변에 나보다 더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 보고 배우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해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맡은 것, 우리가 부르심 받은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신 그것들을 힘써 지키며 하나 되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4절 말씀은 고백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불러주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 불러주셨을 때 하나의 소망을 가진 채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함께 신앙의 동역자들과 동역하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루며 갈 수 있도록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 부르심 안에서 부르심 받은 대로 우리는 힘써 그것들을 지키고 세워가야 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세워지기까지 분명 많은 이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의 시간, 따라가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공동체는 하나 되어지고 세워집니다. 세워진 이후 분명하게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고 배운 것을 힘써 지키는 것. 보고 배운 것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 힘써 지킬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세워주신 공동체가 온전하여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처음 교회를 세워주셨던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보고 배웠던 것, 역사 속에서 지켜왔던 그 놀라운 일들을 다시 한번 힘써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워주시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를 위해 함께 힘내시고 또 함께 사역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